칼 융에 따르면 우주에는 무작위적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 삶에 들어오는 사건들은 모두 우리 내면 세계를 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명의 법칙을 더 깊이 살펴보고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왜 만나는지, 그리고 이러한 만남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주에 있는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라고 주장한 칼 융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단순히 우연의 산물로 보지 않습니다. 그에게 모든 모임은 영적인 공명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유대감은 무의식 깊은 곳에 미리 정해진 질서에 따라 작동합니다. 사람, 사건, 그리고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순간들, 그것은 우리의 의식이 인식할 수 없는 더 큰 전체의 일부입니다. 시간, 공간, 상황을 초월하여 모든 상호작용은 내면의 부름에 대한 응답으로 발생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 자신의 내면 세계를 반영합니다. 때로는 부족함을 나타내고 때로는 완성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만남은 표면적으로는 간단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피할 수 없는 중간 기착지입니다. 정의, 동시성, 개념은 우리가 이런 겉보기에 무작위적인 사건 뒤에 숨겨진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시성은 물리적인 인과관계 없이 두 사건이 의미 있는 연결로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나는 것은 단순히 외부적인 사건이 아니라 내면의 부름이 메아리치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바로 삶의 깊은 질감이 우리에게 눈짓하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더라도 우주는 항상 우리 영혼의 주파수에 맞는 만남을 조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도 우연히 우리 삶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각 회의는 우리 자신의 내부 과정을 눈에 보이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실제 만남은 평범하지 않다. 각각의 패턴은 우리의 영적 발전이 하나하나 바늘땀으로 짜여진 더 큰 패턴의 일부입니다. 자, 공명의 법칙이란 무엇인가요? 공명의 법칙은 우주의 모든 것이 진동과 주파수를 방출한다는 사실에 기초합니다. 이 법칙을 칼 융의 심리적 통찰력과 결합하면 개인의 내부 주파수가 외부 세계의 특정 사람, 사건, 경험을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인간의 정신은 의식적인 생각뿐만 아니라 깊이 자리 잡은 무의식적 믿음, 억압된 감정, 과거 경험의 잔재로부터도 영향을 얻습니다. 이러한 깊은 진동은 공명 법칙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우리의 내부 상태가 어떤 주파수로 진동하든 이 진동과 호환되는 외부 경험을 우리 삶으로 끌어들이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무의식적인 두려움, 욕망 또는 희망, 그것들은 우리 주변에 엮어놓은 관계의 그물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실이며 종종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공명의 법칙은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는 서로를 끌어당긴다는 원리에 기초합니다. 비슷한 주파수의 두 음파가 합쳐져 더 강한 진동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단순히 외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리 내면 세계를 반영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우리 삶으로 끌어들일 때 우리는 실제로 그 사람의 성격, 행동, 존재감에서 우리 자신의 내면 상태의 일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법칙은 또한 영적 성장은 항상 상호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면 그들은 우리 자신의 보이지 않는 면을 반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은 우리가 의식적이든 잠재의식적이든 발산하는 주파수에 대한 반응입니다. 공명의 법칙을 이해하면 우리는 우리의 관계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를 더 깊은 의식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외부 조건을 바꾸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진동을 바꾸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생활하면 만남 뒤에 숨겨진 의미를 밝혀내어 인간관계에 더욱 현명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삼. 만남의 의미. 칼 융에 따르면 모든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 내면 세계의 외부적 표현입니다. 각 개인은 삶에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들의 존재 자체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동, 그들의 말, 그들의 존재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줍니다. 어떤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그 사람을 겉에서 관찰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융은 개인 심리학의 기본 원리인 개성화 과정을 이러한 만남을 통해 설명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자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 경험, 사건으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이런 만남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기회로 형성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우리 자신의 한 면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는 우리가 이전에 알아차리지 못했던 우리 내면의 특성을 밝혀줄지도 모릅니다. 어, 때로는 도전적인 사람들과의 만남이 성장에 필요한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만남은 우리의 감정적 반응, 두려움, 한계를 드러냅니다. 실제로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깊이 탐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만남은 일종의 반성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거울과 마찬가지로 우리 내면 세계에 숨겨진 면, 즉 억압된 감정이나 생각을 반영합니다. 이런 반성을 피하거나 방해받는 것이 아니라 이를 받아들이고 반성 뒤에 숨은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우리 개성화 여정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군가를 우리 삶에 끌어들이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의 가장 깊고 어쩌면 가장 비밀스러운 구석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 여행에서 동반자이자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개인적 성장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한 만남은 마치 어려운 교훈처럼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전과 갈등 뒤에 숨겨진 더 깊은 의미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의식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우리의 내면 세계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과 맺는 관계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영적 에너지를 깨우는 불꽃과 같습니다. 이런 만남은 종종 성장과 변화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때로는 가장 도전적이고 불안한 사람들만이 우리 삶의 진정한 변화와 인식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깨닫지 못하더라도 모든 만남에는 내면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새로운 관점을 개발하고 낡은 패턴에서 벗어나고 내면의 장벽을 극복하라는 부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고 늘 자신을 강인하다고 여기는 사람을 알게 되는 것은 실제로 우리 자신의 약점을 인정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 들어오는 어떤 사람들은 사랑과 연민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안에 생기는 감정적 공허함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스승이자 원형입니다. 이러한 만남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게 되면 개인적인 인식이 생길 뿐만 아니라 인류와 공통된 토대인 보편적인 연결고리를 깨닫게 됩니다. 사람과 경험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을 더 깊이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입니다.
셋, 무의식과 매력. 칼 융의 심리학적 이해에 따르면 무의식은 단순히 잊혀진 기억이나 억압된 감정이 저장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심리적 구조의 깊고 역동적인 측면입니다. 융은 무의식이 개인 심리학의 초석 중 하나라고 강조하며 이 영역에서 형성되는 힘이 외부 세계에서 개인 간의 상호작용을 형성한다고 말했습니다. 무의식은 종종 보이지 않는 힘으로 작용하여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 삶의 흔적을 남깁니다. 이러한 무의식적 힘은 감정, 신념, 욕망, 두려움과 같은 내부적 동기가 축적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의식을 단순히 부정적이고 억압된 기억의 저장소로 여긴다. 하지만 정의에 따르면 무의식은 창조적이고 변형적인 힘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내면의 어두운 구석에 숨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개인의 발전을 가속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공명의 법칙의 맥락에서 무의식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내면 세계의 진동이 우리 주변의 사람과 사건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은 자신이 알고 있든 없든 자신의 영적 진동을 외부로 발산합니다. 이러한 진동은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힘을 생성합니다. 융은 이 현상을 상징적 매력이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내면 세계에서 어떤 감정, 신념, 트라우마에 집중하든 비슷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 삶으로 끌어들여집니다. 이는 자석이 같은 극을 끌어당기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매력은 단순한 물리학의 결과가 아니라 심리적, 영적 차원의 공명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매력은 우리의 잠재의식의 강력한 영향을 통해 발생합니다. 우리 자신의 내면의 상처, 두려움 또는 억압된 욕망은 다른 사람에게서 비슷한 특징을 발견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사랑이 충분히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않는다고 느꼈던 사람은 사랑에 굶주리고 감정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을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무의식의 반영과 같은 것이다. 우리의 내면적 결핍은 외부 세계에서 완전함을 추구하는 것으로 변합니다. 무의식의 중력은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또한 이는 사회적 관계와 집단 역학에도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그들은 개인의 욕망과 의식적 생각뿐만 아니라 집단 무의식의 영향도 받게 됩니다. 공동체는 집단 무의식적 충동, 문화적 패턴, 사회적 규범에 따라 특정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이로 인해 개인은 사회적 구조, 신념체계, 가치를 흡수하면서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무의식의 힘은 사람의 세상관, 관계, 선택, 행동을 형성합니다. 융은 이 힘이 사람들을 의식적인 선택뿐만 아니라 자기 인식과 영적 성장의 과정으로 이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 내면 세계를 반영하는 동시에 우리 무의식의 깊은 부름에 대한 응답이기도 합니다. 무의식의 중력은 우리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 세계의 갈등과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드러냅니다. 모든 만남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어두운 면에 맞서고 내면의 단점을 인정하고 더 높은 수준의 의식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기서 정의 그림자 개념이 작용하게 됩니다. 사람은 자신이 받아들이지 않거나 억압하거나 무시하지 못하는 다른 측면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만남은 사람에게 무의식의 어두운 면에 맞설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람들은 그림자를 인식하지 않고서는 완전한 영적 발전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개인은 우리의 무의식을 가르쳐주는 일종의 교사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측면을 소개함으로써 우리의 내면 여정을 더욱 깊게 해줍니다. 이런 매력의 힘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맥락에서도 작용합니다. 각 개인은 자신의 무의식적 진동을 외부 세계에 반영합니다. 이건 역시 보편적 공명의 일부입니다. 사람과 사건은 이러한 공명을 통해 함께 모이고 각각의 만남을 통해 우주의 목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 영적 성장을 위한 만남. 칼융에 따르면 모든 만남은 개인적인 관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 삶의 여러 시기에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외부적인 상호작용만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영적 여정의 스승, 가이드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여정을 복잡하게 만드는 도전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융은 인간이 개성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이 실제로는 개인적 발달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주장합니다. 진정한 영적 성장은 편안하고 쉬운 때뿐만 아니라 장애물과 내면의 갈등에 직면했을 때도 일어납니다. 모든 만남은 변화의 기회입니다. 그것은 때로는 도전적이고 때로는 자극적인 방식으로 우리의 영적 진화를 촉발합니다. 정의에 따르면 그림자라는 개념은 우리가 인정하지 않았거나 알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측면을 나타내며 이러한 측면에 직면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성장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림자는 종종 우리의 가장 괴로운 면을 반영하지만 이에 맞서지 않고서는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내면의 균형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이 그림자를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종종 우리 얼굴에 이런 그림자를 드리워 우리 내면의 어둠을 드러냅니다. 영적 성장을 위한 만남은 개인의 의식을 심화시키는 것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모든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시했던 또는 의식적으로 억압했던 우리 자신의 면이 표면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은 개인이 자신을 알고 자신의 한계와 잠재력을 발견하게 하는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융은 이 과정을 개인이 의식적 측면과 무의식적 측면을 통합하여 완전한 인간이 되는 과정으로 설명합니다. 이것은 개별화라고 알려진 과정입니다. 사람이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내면의 조화 속에서 살기 위해서는 과거 트라우마 그리고 그림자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영적인 성장은 외부 세계가 아닌 우리의 내면 세계에서 시작됩니다. 사람과 경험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의 영적 발전에 있어서 이정표입니다. 이런 만남은 때로는 충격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때로는 위안이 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에 그것은 우리의 성장에 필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실제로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은 자아를 찾도록 이끈다는 것입니다. 칼 융은 이 과정을 개인적인 현상으로만 보지 않고 그것이 집단적 수준에서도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개인의 영적 성장은 집단 무의식에 영향을 미치고 사회 내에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각 개인이 자신 안에서 변화를 깨닫게 되면 이 변화는 또한 그의 주변 세계를 형성합니다. 때로 사람들은 도전적이거나 불안한 상황을 겪을 때 그것을 위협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융은 그러한 상황이 실제로는 영적 성장의 기회라고 주장합니다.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도전적인 상황을 자신에 대한 위협으로 여기기 때문에 종종 그 기회를 놓칩니다. 그러나 감정적 혼란은 사람이 더 깊은 내면의 해결책을 추구하도록 하는 중요한 경고이며 무의식이 드러나도록 합니다. 사람의 영적 발전은 그 사람이 얼마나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지, 직면하는 도전에 맞서는지, 자신의 단점과 한계를 인식하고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정의 가르침에 따르면 삶의 어려움은 교사 역할을 합니다.
이런 선생님들을 만나는 것은 불편하기는 하지만 진정한 영적 성장으로 이어진다. 영적 성장은 내면의 갈등에 맞서는 것뿐만 아니라 이러한 갈등이 주는 교훈을 배우는 것에 의해서도 가능합니다. 모든 사람과 모든 경험은 우리 내면의 여정에서 이정표입니다. 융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상황을 교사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런 선생님들은 때로는 도전적일 수도 있지만 다른 때에는 양육적이고 고무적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이러한 만남은 영적 성장 과정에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내면의 여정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더욱 깊어지고 경험을 할 때마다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로워집니다. 육. 우연을 넘어 바라보기. 칼 융의 공명의 법칙에 따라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며 모든 사건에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영적 진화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우연의 일치를 넘어 더 깊은 의식으로 삶을 이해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융은 우연의 일치는 겉보기에 무작위적일 뿐이라고 주장한다. 실제로 모든 일은 공명의 결과로 일어납니다. 모든 만남, 모든 경험은 어떤 식으로든 우리의 내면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 연결을 깨닫는 것이 우리가 삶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 의식적으로 살펴보면 우리는 더 높은 수준의 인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취하면 우리는 삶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융이 말했듯이 우연의 일치는 무의식의 언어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우연은 우리의 잠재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이자 경고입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 단순히 피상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모든 사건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러한 교육 과정은 종종 무의식의 기능에 의해 형성됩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적 갈등, 억압된 감정, 충족되지 못한 측면을 외부 세계에 투사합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 그러한 메시지를 알아차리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영적 발전에 필수적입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 의식적으로 바라보려면 삶의 순환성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융은 삶이 일종의 원형적 순환에 따라 작동한다고 주장합니다. 모든 것에는 목적이 있으며 모든 만남이 이 순환 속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영적으로 크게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면 우리는 삶의 순환과 그보다 더 깊은 의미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려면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발전이 필요합니다. 영적 진화를 위해서는 우리가 겪는 모든 경험, 만나는 모든 사람, 눈에 띄는 모든 사건을 학습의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융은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개인이 스스로 내면의 여정을 떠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면의 여정은 의식적 수준과 무의식적 수준의 인식이 결합된 것입니다. 사람은 외부 세계의 사건과 내부 세계의 에너지 모두와 상호작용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에서 모든 외부적 사건에는 내부적 대응물이 있다는 것을 보는 것은 개인이 자신의 영적 발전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려면 우리의 내면과 외면 세계 사이의 깊은 연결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내면의 세계는 외부에 반영되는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건은 우리 내부 과정을 반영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우리 삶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면 개인적 차원뿐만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도 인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융은 집단 무의식과 원형을 조사하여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공통 주제를 밝혀냈습니다. 이러한 원형은 개인, 공동체, 문화의 공통된 경험에서 발생하며 인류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되는 모티프입니다. 모든 개인은 집단 무의식의 일부이며 이 부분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동일한 원형적 주제를 접하게 되면 이러한 보편적 상징은 그들의 개인적 인식을 확장시킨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면 인간 역사 속의 보편적인 연관성과 공통 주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개인은 개인적인 여행을 떠날 뿐만 아니라 인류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게 됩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면 삶을 더 깊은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든 만남, 모든 사건에는 의미가 있으며 이 의미는 개인적 발전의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정의 가르침은 모든 순간, 모든 상호작용이 스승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연의 일치를 넘어보면 우리는 더 의식적으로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면의 여정을 더 깊이 파고들어 우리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공명의 결과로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를 더 큰 맥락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인생은 우연으로 엮여 있지 않고 의미 있는 연결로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결은 우리의 무의식 보편적 에너지, 집단 무의식의 산물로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명의 법칙을 더 깊이 파고들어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왜 만나는지, 그리고 이러한 만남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수수료를 내고 저희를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